무조건이요. 뭐? 누구예요 어? <웃음> 뭐야! 이분은 아니너 어머, 지금 당황해가지고. 고민 사이. 이어아습니다 팀이 아, 자 마진 자 마이진 그리고 에 n 씨 나와 주세요. 아, 오늘 또두 분이 유독 신이 나 보이는데 특히 마이진 씨. 네. 아니, 그 아까 노, 이 노래 듣는데 이렇게 네. 텐션이 높은 거고 진짜 오랜만에 보거든요. 저희는 뭐 중학교 때부터 계속 그냥 많이 봤죠. 일단은 잘생기셨잖아요. 어, 난리났었죠. 지그 일본에서 이제 오셨기 때문에 발음 때문에 저희도 되게 신선한 거. 많이 고민했었어. <목소리도> 근데 그거 힘내야겠어. <힘듦이었어. 목소리도> 이런 거 저희 다따라했다가두분 본인들의 추억이 가득한 또추가 송을 준비하셨다고요? 어 제가 어 중학교 2학년 때 홍경민 선배님을 많이 닮았다고. 오. 홍경민 선배님의 흔들리죠 네. 맞다. 저는 조금 그 세대를 좀 거슬러 올라가서 네. 설탕 설탕 아, 설탕 늘진 아, 설탕 네. 네. 아, 네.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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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아, 두에대 자기만의 라가성무라가는데라가소올을 잘했을지 네. 결과를 보도록 하겠가니다 결과 고 올라가고 올라가고 올라가지올 축하드립니다. <laughs> 아이진 씨의 승리로 현재 스코어 1대 0입니다. <웃음> <웃음> 저 인정하시나요, 강남? <웃음> 멈추세요 <웃음> 맞아 문화상품권 이었어그 아, 단체 회식인데. 진짜 어울릴 텐데. 왜 지금 같은 팀에서 서진 씨가 이겼는데 다들 왜? 왕. 공중전화. 어, 어떻게 맞혔어? 어 맞았어? 공중전. 전화. 나 이제는 진짜 최악이다. 어 나도 모르게 나간 거야. 아, 진짜 왜 그래? 혹시 춘자야. 어, 춘자야 아니야 맞아 혹시 춘 춘리야 춘리 신동원, 신동신동건신동 어디 동원 신동원, 신동을 신동원, 길동단영동원신영길신샤원 신동원, 신동원, 신 연필로 쓰세요 지면 들어오지 마. 이니 심심한데 뽀뽀를 왜 하냐고 하는데. 제가 따로 잘 가르치겠습니다. <laughs> 네. 온다, 온다, 온다. 6070. <laughs> 맞추고 싶다. 영원히. 어? 영원히. 맞아, 맞아. 영원히, 영원히 사랑해. 사랑해. 야. 아 저게 영원으로 된다고? 어, 영원. 어, 이거는 모르겠다. 저는 혹시 우리 고지근 선배님은 혹시 알고 계시지? 아, 연령이상호 어? 다시. 아, 열리... 40... 그그 도없었지 네. 아, 키 아. 아, 아. 아, 아. 아, 아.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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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아니 진짜 또저 궁금한데 마이크가 원래 음성변조가 돼서 나오는 거예요? 아니에요. 그래서 뭐 락밴드를 다 길렀어. 맞아. 그래서 나도 길러봤지. 파이팅! Equipo! 네, 파이팅! 짱! 뭐야, 뭐야. 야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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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애니콜 아니야, 애니콜 아, 네, 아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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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반지 키스 잠시 망각했던 내 자신이 싫어서 너무나 괴로워 마치 죄